안녕하세요. 척하는 쌉끼꾼입니다. 어, 에메랄드의 승급전인데 지금 이 승 이 패거든요. 어, 저, 우리 구독자님이 응원 메시지 해주시네. 긴 말 안 하겠습니다. 너 골라. 나 남는 거 갈게.
문도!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문도가 에이피 카운터입니다. 근데 어, 지금 적팀에선 에이피 럭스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문도를 하는 이유는 음,
생성되었습니다.
문도 때린다.
그쵸? 어디 있었죠? 파란색 강타 들겠습니다. 문도가 씨씨기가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하나의 씨씨기를 위해서라도 이거 가지겠습니다. 그리고 문도 같은 경우는 제가 정글 돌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오브젝트 절대 하나도 안 뺏기는 거거든요.
문도 이쪽으로 간다.
어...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 와드까지 하나 해줄게. 그리고 빠른 정글을 위해서 태블망 빨리 사야죠. 나이스! 칼 꼽혔다. 응, 칼 꼽혔어. 칼 꼽혔으면 죽어야지. 어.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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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용이 생겼죠? 용이 생겼는데 내가 강타를 썼어. 지금 정신 나간 짓이지, 그지? 근데 강타 십팔 초니까 금방이야. 저거, 저 바위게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문도 이쪽으로 간다.
자, 또 가뜩이나 또 불용이에요. 이거 진짜 용 뺏기면 안 돼요. 첫용이 진짜 중요해. 어, 미드든 bottom이든 이득 하나 보고 용을 먹는 겁니다. 자, 하나 꼽고. 나이스! 자, 일로 모여라. 모여라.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제발. 아, 오케이. 와, 근데 킬 딴다고? 야, 대박이다. 아, 킬 못 땄네. 그렇지. 상대가 에이피가 없다는 가정하에서 템을 맞출게요. 다 에이디 위주로. 오케이. 맞추고 일단은 신발 하나 맞추고 점화석.
문도 이쪽으로 간다.
점화석을 가는 이유는 어차피 문도 핵심템은 워모그이기 때문에 워모그 하이템이, 아, 뭐냐, 근데 왜 상단 밀려버리냐. 잠깐만. 이것도 혹시 먹었나? 아니, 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자꾸, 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자꾸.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다 죽는 거야, 짜증나게.
공격하세요.
오브젝트 관리, 진짜 저는 문도 하면서 오브젝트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문도한테 와.
어?
문도한테 와.
잠깐만, 제드, 제드 갔나? 제드 내려간 것 같으니까 일단 핑 한번 찍어주자. 제드 내려갔으면은 오케이. 전령 박아버리죠. 아, 왔어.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그렇지!
이쪽으로 간다.
그래도 머리 하나 박았다. 아이씨. 어, 미드, 미드가 불안해 죽겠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 이십 초, 용 이십 초.
집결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문도 이쪽으로 간다.
얘, 얘 따자, 얘 따자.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강타, 강타 끼고. 어디가, 이 새끼야. 오케이. 나한테 올 줄 알았다. 그렇지. 내가 그렇게 피가 막 없진 않거든. 좋아. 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어, 그래, 해. 어, 잠깐만.
처치했습니다.
에이, 잠깐만.
문도에게 와.
후퇴하고 이거 먹자. 이거, 이거, 용아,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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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문도, 너한테는 너무
그렇지. 우리 원딜이 개념이야, 그래도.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오케이. 망자의 갑옷 먼저 가겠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걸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다고. 걸렸으면 죽어야지. 그 워모그를 샀기 때문에 이거 이 스킬은 계속 켜놓고 다녀. 오케이.
문도 이쪽으로 간다.
와, 그렇게 미드 지킨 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미드 타워 살아있어요.
어, 이쪽으로 간다.
저거, 저거는 무조건 가져와야 돼. 야, 이거 너무 뻔했잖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한테는 너무
내가 계속 슬로우 묻혀줄게. 어, 나야, 나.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그렇지. 진짜 몸 다 댈게. 어, 몸 다 댈게. 야, 징크스 미쳤다. 야, 괜찮아. 야, 이거 너무 싸보바 아니니? 지금 용 벌써 세 개 먹었어요?
에게 와.
응.
금방 올게. 나 없을 때
마인드로. 지금 뭐 징크스가 잘하긴 했는데 뭐 저도 나쁘지 않게 잘했어요. 오케이. 오, 내가 갈게. 어, 나, 나 왜 이 스킬 껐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절대 못 따라가. 나한테 슬로우 한 방 묻히면 끝났어. 게임 이겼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십육 분 만에. 나이스. 나이스!
문도.
에메랄드! 나이스!
승리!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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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메랄드부터는 이거 문양이 다섯 개로 늘어나네? 어, 뭐, 어쨌든. 오! 기분이다. 다 가져라.